12월 24일 수요일 오늘 주간 경기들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메리 크리스마스, 좋은 크리스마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연인들과는 좋은 크리스마스 보내지 마시길 바라겠고, 예, 가족들하고 보내야죠. 가족들하고. 저는 뭐 혼자 있을 것 같습니다. 어제 주간은 소고기 파티였습니다. 예, 보통 기본 구성은 주력, 부주력, 중배당 5알, 고배당 하나 끝. 요거거든요. 근데 제가 좋아 보일 때 또는 해볼만 할 때만 5를 드려요. 5를 드리는데 최근에 5 나간 날 한 4일 중에 3일 다 들어왔죠. 예, 이거 10배짜리고 좋아 보일 때만, 예, 좋아 보일 때만, 해볼만 할 때만 보내드린다. 느바가 조금 아쉬웠습니다. 예, 느바가 점오 낙이 나면서 주력이 푸근하게 하나 먹고 갈라 그랬는데 점오가 나서 좀 아쉬웠고, 최근에 느바가 이제 프레인이 너무 많은 흐름이라는 말씀을 제가 꾸준히 많이 드리고 있죠, 그죠? 예, 그런 것들을 좀, 그런 흐름은 좀 감안하실 필요가 있어요. 예, 어제는 좀 프렌드를 좀 죽이는 이런 흐름들이 좀 많았다, 이런 거고요. 국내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쪽지 보내드렸고요. 예, 큐피도 하나 넣어드리고 배구부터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 배구 현대캐피탈 대 우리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빤한 경기죠, 솔직하게. 예. 이 경기는 뭐 간단해요. 예, 솔직하게 현대캐피탈 지금 경기력이 올라왔습니다. 그렇죠? 예, 최근에 폼이 나쁘지 않은 옥절 상대로도 3대0 셧아웃을 냈다. 아시다시피 최근에 경기력은 대한항공한테 패배하고 나서 괴박신 모드 좀 나오고 있고, 경기력은 뭐 흠잡을 게 없습니다. 근데 다만 그냥 이거는 뭐 저는 뭐 들고 갈 수 없는 기준, 들고 갈 수 없는 경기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예. 야구에서 국대전에서 일본하고 대만 만나면 뭐 이런 배당 주잖아요. 예. 근데 뭐 어때? 일본이 한번 지기도 했죠. 예, 대만한테 지기도 했고. 현대캐피탈이 패배할 가능성이 매우 낮다는 건 뭐 다들 아시겠지만은, 예, 이 배당은 저는 뭐 들고 갈 수 없다고 생각하고, 일단 우리 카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카드야 뭐 약간 왔다 갔다 하는 팀이기는 한데 최근 기준으로는 약간 좀 고점 찍고 내려온 느낌이 좀 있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아라우조, 알리, 그리고 김지한 삼각편대인데 요즘 김지한 폼이 조금 좀 떨어지다 보니까 외국인 선수한테 의존하는 경향이 조금 늘어나는 것 같고요. 직전 경기에서는 미들의 조근호가 깜짝 활약을 좀 보여주기도 했다. 뭐 이런 거고. 현대캐피탈의 단점은 리시브인데, 리시브를 흔들 만한 선수들이 있긴 있거든요. 그죠? 예, 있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뭐 오버냐 언더냐잖아. 그죠? 예, 저는 뭐 핸디는 들고 가기 힘들다고 보고, 우리 카드면은 네, 저는 뭐 한 세트 정도 충분히 비벼볼 만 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기는 해요. 예, 서브도 강력한 선수들도 좀 있고. 오버 보겠습니다.
흥국생명 대 기업은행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최근에 여자 배구가 언더가 너무 많이 뜨기 때문에 제가 오버를 조금 봐야 된다 그런 말씀을 꾸준히 드리고 있고요. 최근에는 오버 흐름이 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죠? 예, 그렇다. 이런 흐름 파악이 또 중요하다. 이런 거고요. 어제 경기 맨키로다가 이 경기도 아주 재밌는 경기입니다. 그렇죠? 예, 어제 기름하고 도공의 매치업 맨키로다가 요즘에 흐름이 좋은 팀들의 맞대결이기 때문에 역시 재밌을 만한 매치업이다. 만국생명 대 기업은행. 만국 요즘에 분위기 좋아요. 그렇죠? 예, 도공, 현대건설, 도공 센 팀들 만나서 패배했지만 도공 상대로 풀세트 접전까지 끌고 왔고, 제가 좀 약한 팀들이긴 하지만 정관장, 페퍼 상대로 3대1 3대1 승리를 거뒀다. 아시다시피 최근에는 다채로워요. 예, 공격 루트가. 예, 백화씨가 일단 1옵션의 면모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고, 아시다시피 미들 좋은 팀이죠. 예, 다현씨하고 수지씨 있고 피치 있고, 예, 그리고 윤주가 최근에 폼이 조금 올라왔기 때문에 확실히 공격 루트가 굉장히 좀 다양해진 그런 맛이 있습니다. 그죠? 예, 다채로워진 맛이 있고, 윤주가 직전 경기에 조금 존버타긴 했지만 컨디션이 최근에 나쁘진 않아 보이긴 하거든요. 예, 그런 점에서 최근에 만국 메리트가 느껴지는 부분들이 좀 있다. 어제 여배하고 느낌이 좀 비슷하죠, 그죠? 예. 기업은행 직전경기 현대건설 상대로 풀세트 접전 끝에 패배. 기업은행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죠? 감독 바꾸고 나서 킹켈라, 빅토리아 덴창, 예, 원투펀치 아주 뭐 좋고요. 예. 육서영, 황민경 이런 양반들, 육서영이 최근에 좀 좋다가 또 꼬꾸라졌는데 황민경 한번 올라올 때 안 된다 그런 생각이 좀 들기는 해요. 예. 국내 자원진들은 여전히 아쉽지만 뭐 외국인 선수들이 확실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높이가 좋은 현대건설 상대로 빅토리아 덴측이 40득점을 올렸거든요. 예, 풀세트를 뛰면서 어마어마한 거죠. 예, 높이가 좋은 현대건설을 상대로 공격 점유율을 이빠이 가져가면서 40득점을 올렸다. 이거는 뭐 나쁘게 볼래야 볼 수가 없습니다. 예, 흥국도 뭐 높이가 좀 있는 팀이긴 한데 아무튼 빅토리아 요즘 매섭다. 아시다시피 두 팀 다 굉장히 최근에 경기력은 좋고요. 예, 약간 나와 보이는 건 당연히 기업이 좀 나와 보이긴 합니다만은, 예, 오늘 또 크리스마스 이브 홈경기 메리트는 어느 정도 좀 부여를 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예, 아무래도 예, 홈 버프, 분위기, 요런 메리트는 좀 있을 수 있다. 오늘 클불 봐. 이 쥐새끼 같은 놈들. 아무튼 그런 면에서 최근에 경기력은 기업이 좀 낮기는 합니다만은 흥국생명의 홈버프도 좀 무시할 수 없고, 흥국생명이 충분히 비벼볼 만한 경기 정도 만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너무 많았던 언더 흐름도 생각을 해야 되고, 오바의 흥국생명 프렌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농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농구 가기 전에 여러분들 제 표 받는 방법, 전체 표 받는 방법 문의를 해주시는 분들이 최근에 좀 성적이 좋다 보니까 문의를 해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한 번씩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스티비 라이브 오셔가지고 후원을 해주시면 되는데, 후원을 해주실 때 금액은 여기 있죠? 여기에 맞게 후원을 해주시면 기간에 맞게 보내드리고요. 못 오시는 분들 제 방송국 다시 보기 영상에다가 너무 새벽만 아니면은 제가 다 확인하고 바로 보내드리거든요. 바로 알람이 와요, 보내주시면. 유튜브는 한 달짜리 멤버십 끊으시면 회원 전용 게시판에서 편안하게 보실 수가 있다. 자, 제 주력이라고 할 수 있는 또 농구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농부터 가볼게요. 장판 대 서울 삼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판은 뭐 너무 많이 얘기해서 입이 아플 정도인데요. 일단은 장판이 요즘 너무너무 잘 나가고 있죠. 지금 크블 팀에서 가장 잘하고 있습니다. 이 양반들이 잘하고 있는 이유 몇 가지 요소들이 있죠. 요소들을 좀 간단하게 뭐 좀 정리를 좀 해드리면은, 일단은 시즌 초반에 원정을 계속 갔어요. 지금 계속 이제 홈 일정을 치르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뭐 홈에서 하는 게 좀 분위기가 좋잖아요. 그리고 부산은 또 이제 관중들도 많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이제 홈 연전을 치르고 있는 게 뭐 컨디션 유지에 좀 좋은 부분인 것 같아요. 아시다시피 지금 최준용이 없고 송교창이 없고 장재석이 없고, 전 여기서 사실 네임밸류는 제일 떨어지지만 이 세 명의 선수 중에서 의외로 제일 쓸데없는 양반이 최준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의외로 제일 필요한 양반이 장재석이라고 생각을 해. 근데 장재석이 최근에 두 경기인가 세 경기 빠지고 있는데, 장재석이 힘든 매치업들이 나왔을 때도 승리를 거두고 있죠. 여기에서 이제 이 포지션에서 중요한 게 지금 나바로거든요. 그죠? 나바로는 장재석하고 스타일은 달라요. 그죠? 장재석은 5번 타입이지만 나바로는 4번이고 3번 느낌도 사실 있어. 나바로는. 패스 센스가 좋고 생각보다 빠르고 사이즈가 좀 아쉽고 이런 친구라서. 아무튼 그렇고요. 아무튼 뭐 장재석 부상자들이 좀 있기는 하지만은 그거를 메워줄 수 있는 선수들이 아주 좋다. 최근에 김동현이라든지 그리고 나바로 요런 자원들이 아주 뭐 잘해주고 있는데, 그 중심에는 다른 거 없어요. 허훈이 있습니다. 그죠? 허훈이 직전 경기에서 뭐 4득점 하긴 했지만 이 경기에서 KCC가 94득점 올렸거든요. 허훈이 조금 존버를 탔지만 어시스트를 9개를 뿌렸습니다. 그런 거고, 그리고 이 경기에서 또 킥이라고 할 수 있는 건 나바로죠. 지금 두 경기인가 세 경기, 두 경기 연속 잘해주고 있고, 이 양반이 어시를 8개나 뿌렸습니다. 이 양반이 육각형 타입이고 패스 센스가 좋아요. 수비는 조금 약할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장판의 농구는 뭡니까? 그냥 수비는 원래 안 돼요, 이 양반들. 그죠? 장재석 안 나오면은 역시 이제 리바운드의 문제도 좀 생길 수 있고, 물론 이제 숀롱 갈아 넣으면서 그 부분을 조금 해결을 하고 있기는 하거든요. 뭐 에르난데스도 뭐 나름대로 뭐 이 옵션 소소하게 해주고 있고. 아무튼 뭐 장판은 별로 크게 흠잡을 게 없다. 최근에 부상자들이 있지만 그걸 메워줄 수 있는 선수들이 아주 잘해주고 있고, 그 중심에는 당연히 허훈이 있고, 제가 장판이 역기로 유명한 팀이지만 허훈이 있을 땐 조금 얘기가 달라질 수 있다는 얘기를 자주 드리죠. 허훈이 장판한테는 너무 좋은 핏이다. 반대로 삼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최근에 5경기 한번 보겠습니다. 예, 원정에서 4경기, 홈에서 1경기, 예, 원정 경기를 좀 많이 치르기는 했지만 최근 5경기에서 1승 4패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삼성의 특징이 뭡니까? 예, 전 국민이 다 아는 특징. 외곽 의존도가 너무 높고 외곽에 따라서 경기력이 많이 갈린다, 이런 부분들이거든요. 그죠? 예. 그러면 이 1승 4패 하는 구간에 외곽이 어느 정도 터졌는지를 우리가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죠. 이 5경기에서 외곽슛 성공률을 보면은 36.4%가 터지고 있어요. 이게 안 좋은 겁니까, 여러분들? 아니에요. 예, 30% 중반대가 터지면은 3점 생산성이 괜찮은 거거든요. 40% 가까이 가면 오지게 잘 터지는 거고, 36%면 절대 못 넣는 게 아닙니다. 그죠? 예, 오히려 잘 넣는 축에 속해요. 예, 잘 넣는 축에. 최근에 뭐 이근희가 뭐 미친 듯이 말아먹는 경기도 있고 하지만은 이 5경기에서 서울 삼성은 나쁘지 않은 3점 생산성을 보여줬다, 이런 건데, 이 생산성 속에서 이 양반들이 많이 이기고 있냐를 보면 원정이 많은 경기를 하고 있지만 이기고 있지 않거든요. 그렇죠? 예, 모비스한테 83대 61로 한번 이 경기가 끝이야. 끝이고 나머지 경기는 전부 패배를 하고 있고, 이 5경기에서 또 득점이 많이 나왔냐? 아닙니다. 외곽이 이렇게 터짐에도 불구하고 74.8득점. 예, 득점력도 굉장히 아쉬웠다. 이런 겁니다. 외곽이 잘 터짐에도 불구하고, 물론 이제 뭐 수비팀들을 만나기도 했어요. 뭐 정관장이나 SK를 만나기도 했지만은 허벌팀들 만나서 세 팀은 허벌팀이었거든요. 예, 모비스, 가스, 소노. 가스 정도 빼고 두 팀은 허벌팀이죠, 그죠? 그렇다. 아무튼 최근에 서울 삼성은 좋은 구석이 썩 없습니다. 이관희가 폭탄 처리를 많이 하고 있는데 폭탄 처리인 건지 지 좆대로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개판이죠, 이관희 요즘에. 그죠? 요즘 볼륨은 많이 나오지만 효율이 좋지가 않습니다, 이 양반. 예. 칸터도 폼 좀 떨어지는 것 같고, 예. 그러다 보니까 또 니콜슨 나와야 되는데 니콜슨 나오면 수비 더 안 되고 뭐 이런 겁니다. 오늘도, 예, 오늘 올 시즌 크블 기준점 중에 가장 높은 기준점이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오늘도 저는 장판 마엔의 오버를 안 볼 수 없는 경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크리스마스 이브의 홈 경기, 부산에서 계속 연승.
서울 삼성 득점력이 조금 거슬리고요. 예, 그리고 이게 오버 쪽에서 좀 거슬리는 요소들을 보면은 서울 삼성이 최근에 3점 효율이 잘 나오는데도 득점력이 좀 아쉽거든요. 예, 그래서 그게 조금 거슬리고, 그리고 장판은 지금 돌아가면서 득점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상수들은 아니거든요. 그죠? 상수라고 할 수 있는 양반들은 몇 명이 없어. 근데 저는 뭐 허훈은 믿으니까, 예, 허훈은 믿기 때문에 장판은 어느 정도 득점이 나올 것 같아요. 저는 서울 삼성이 문제고, 근데 어쨌든 오늘 저는 용병 매치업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언오버를 볼 때 4번 매치업, 4번 5번 매치업일 때 오버 확률이 좀 더 높아요. 왜 그러냐면 서로 맞기가 힘들거든요. 5번 5번 매치업, 4번 4번 매치업 이러면은 조금 언더세가 좀 짙어지는 경향이 있어. 제일 언더세가 짙어지는 게 5번 5번 매치업이거든요. 근데 여기 오늘 4번 5번 매치업이 요즘 카트 잘 못하기 때문에 여기는 1, 2 옵션 다 5번 용병이고, 예, 여기는 니콜슨이 4번 타입이죠. 그래서 서울 삼성의 득점력이 약간 거슬릴 수는 있는데 그래도 오버를 봐야 된다. 예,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승패 라인은 지금 서울 삼성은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외곽이 나쁘지 않게 터지는데도 지금 이 정도 수준이란 말이야. 오늘 삼성이 뭔가 분위기 반전을 만들려고 하면은 서울 삼성이 진짜 외곽이 시게 터지고, 예, 그리고 장판이 그냥 오늘 혼자 자빠져야 될 것 같거든요. 장판 마에는 그냥 오버 보겠습니다. 이 경기는. 예. 리스크들을 좀 짚어드렸고, 뒤에 일정들도 뭐 널널합니다. 다들. 예. 자, 마지막 경기 가기 전에 여러분들 따봉절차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예, 마지막 경기 조금 어려운 경기고 중요한 경기고, 오늘 경기들이 좀 뻔하기 때문에 좀 뻔하지 않은 경기 쪽에서 좀 잘 잡을 필요가 있거든요. 우리은행 대 삼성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잠깐 트름하느라고. 나이 먹으면 이렇게 소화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우리은행의 삼성, 일단 이 경기는 형들 저는 언더주의보부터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우리은행이 굉장히 언더 장출팀이거든요. 예, 근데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의 홈 경기잖아. 지금 계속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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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예요. 예, 계속 언더 게임만 계속 하고 있거든. 근데 삼성은 오버팀이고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의 홈 경기잖아. 이런 날 기습시에 한번 나오기 좋은 타이밍이거든요. 예, 이런 날은 저는 언더를 찍으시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들어와도 찍지 마. 예, 어제 LG는 들어왔나? 언더? 네, 그래도 찍지 말아야 되는 날은 우리가 찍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오늘은 충분히 조심해볼 만한 타이밍이다. 우리는 계속 언더 장출이지만 삼성은 오버팀이고요. 예, 그리고 두 팀 맞대결에서 두 경기 이미 언더가 떴거든요. 예, 그리고 최근에 우리은행이 계속 언더 장출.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의 홈 경기, 이런 날이 타이밍일 가능성이 높다. 예.
승패 쪽으로 한번 가보죠. 우리은행의 최근의 경기력은 좋습니다. 우리은행의 특징들이 그대로 나오고 있는 최근의 흐름이에요. 그렇죠? 예, 우리은행의 특징 뭡니까? 예, 강팀을 만나든 약팀을 만나든 개 비비는 게임을 많이 합니다. 예, 그리고 왜 그러냐? 예, 공격력이 약하고 수비력이 좋기 때문인데 시즌 초에 손발이 안 맞던 수비력은 최근에 좀 슬슬 맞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최근에 득점력이 좀 좋아지고 있지만 최근 5경기 기준으로 경기당 득점이 55.6점. 여전히 뭐 뜨뜻미지근하고요. 어쨌든 최근에 좀 돌려 돌려 가면서 득점력들이 나오는 거는 그래도 좀 긍정적으로 좀 보이기는 해요. 예, 굉장히 뜨뜻미지근하긴 하지만. 예, 그리고 직전 경기 한엄지가 복귀를 했다 이런 거고. 이게 참 시원하게 누구 하나만 좀 받쳐주면 이 팀은 굉장히 메리트가 있거든요. 그렇죠? 예, 담비 누나 어그로 좀 빼주고 어차피 밥상은 잘 차려주니까 담비 누나가 해프 들어가면은 분명 비는 사람이 나오니까. 민지 좀 좋아질라다가 말았고 한엄지 돌아왔고 아무튼 뭐 우리은행의 경기력은 저는 뭐 괜찮다고 보거든요. 예. 괜찮다고 보고, 예, 우리은행 특유의 쥐어짜는 농구, 수비 쥐어짜는 농구가 잘 되고 있다. 그리고 오늘 매치업이 일단 삼성생명이잖아요. 삼성생명의 제일 중요한 선수가 누굽니까? 한 2명 정도가 있죠. 예, 뭐 여기는 뭐 전체적으로 좀 기대할 수 있는 자원들이 있기는 있지만은 여기는 배드리지, 예, 그리고 뭐 강유림 뭐 다 조수아 다 있기는 있지만은 여기는 이해란이거든요. 그렇죠? 이해란이 지금 1옵션으로서 너무너무 잘해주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 양반이 어떻게 하느냐, 이 양반을 어떻게 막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올 시즌 일단 두 번의 맞대결에서는 이해란 억제를 꽤 잘 해왔습니다. 시즌 초반에 저점 뜰 때 삼성생명이 한번 이겼고요. 우리은행이 더럽게 못할 때. 최근에 이제 우리은행이 만나가지고 이제 정상적인 경기력에서 한번 붙어가지고 갚아줬는데 이날 경기에서 이해란이 7득점으로 묶였어요. 예. 근데 삼생은 조금 좀 얘기가 다르죠. 여기랑 받아먹을 수 있는 선수들이 좀 많고 아무래도 scoring을 올려줄 수 있는 선수들이 좀 많거든요. 여기는 상대적으로. 그렇죠? 베드리지 있고 조수아 있고 강유림 있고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우리은행보다는 좀 그런 면은 있다. 근데 어쨌든 상대 에이스를 좀 묶을 수 있는 능력이 우리은행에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이 하나 있고, 이 경기 딱 기준점 언저리에서 놀았거든요. 59대 60이었으니까 오늘 기준점 딱 언저리야. 딱 댐이야, 딱 댐. 예, 그래서 일단 뭐 두 팀 다 고만고만하다고 보고요. 예, 우리은행, 삼성생명 솔직하게 둘 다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뭐 어느 쪽을 찍어도 무방할 거라고 보는데, 저는 일단은 제 판단은 승리보단 저는 5가 더 낫다는 마인드기는 해요. 예, 승리보다는. 왜냐면 누가 이겨도 진짜 안 이상하거든. 저는 우리은행이 이길 것 같기는 한데 누가 이겨도 진짜 안 이상하고, 예, 승패를 가는 리스크나 5를 가는 리스크나 저는 비슷비슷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 정도 경기기는 하다.
전체적인 기대감이 삼성생명이 조금 더 높은 감도 없지 않아 있기는 한데 또 저는 이런 날 홈발도 또 무시를 못하기 때문에 옴대옴이라고 보고 우리는 승의 5, 오늘 언어보는 언더는 주의보. 예. 언더는 오늘 가지 마시라. 오늘은 좀 말리고 싶어요. 예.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간 경기들 4경기 알아봤고요. EASL은 좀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EASL은 뭐 동기부여라든지 부상자 체크라든지 그리고 홈원정 확실히 홈에서 이게 대충 하고 싶은 경기거든요. 팀들 입장에서. 그래서 원정 가면 대충 하고 치워버리는 경기들이 좀 있기는 있어요. 예. 근데 뭐 팀별로 좀 다른 거고. 예. 근데 최근에 그냥 서울 삼성 경기력 자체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서울 삼성 쪽으로 한번 좀 볼만하지 않나. 그냥 딱 그 정도. 아, 서울 SK. SK가 요즘 경기력이 거의 고점에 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주간 경기도 이렇게 알아봤고요. 예, 최근에 또 좋은 흐름에 있기 때문에 쭉쭉 잘 벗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